안녕하세요. 대전에서 라파약손 테라피를 운영 중에 있는 윤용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객 사례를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40대 중반 고객분 등하고 날개쭉지 통증 호소를, 극심한 통증 호소를 하셨습니다. 이분은 팔을 들고 일을 오래 하시는데 저녁이 되면 집에 올 때쯤에는 등짝이 후덜덜 하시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일자목이고 병원에서 목디스크 판정을 받으셨고, 제가 체크해 보니까 대흉근이 단축이 일어났고 그로 인해서 round shoulder, 그러면 이제 사각근도 많이 경직 단축이 돼 있겠죠. 그리고 골반이 좀 틀어지셨어요. 왼쪽 골반이 좀 틀어지시고 그러면서 왼쪽 허리, 등줄기까지 왼쪽으로 쭉 어깨까지 많이 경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분은 이제 등에 있는 통증을 호소하고 날개쭉지 쪽 이 아프다고 하셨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견갑거근 요게 메인 적으로 문제를 일으켰던 요 근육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살펴보니까 그거 외에 이쪽 광배근 요 상부 쪽에도 많이 문제가 돼 있었고요. 그리고 이 승모근, 하부 승모근 이쪽, 하부 승모근 이쪽도 많이 좀 경직이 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을 들고 앞으로 내밀어서 뭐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다들 이제 이게 대원근, 소원근, 극하근 이런 쪽이 문제가 되죠. 이분도 많이 굳어 있으셨어요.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통증을 호소하셨는데, 그리고 이 앞쪽으로 전거근, 요거죠. 전거근, 요거 근육들, 요런 것들도 팔을 들고 작업을 하시니까 요런 것들이 많이 좀 경직이 돼 있는 상태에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서도 이제 좀 특별하게 효과를 못 보셨기 때문에 이제 사모님하고 상의하셔서 검색을 하셔서 오셨더라고요. 이런 고객분들이 가끔 이렇게 있으신데, 만약에 통증을 느끼는데도 병원 가서 특별하게 효과를 못 보시는 분들은 근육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관리로 이것들을 해드리죠. 관리는 저희는 이제 근육, 피부 진피층의 근막을 관리를 해드립니다. 근막을 관리를 해드리면 그 근막 밑에 있는 근육들도 같은 효과를 또 누리기 때문에 관리를 했을 당시 또 많이 호전되시고 또 후기도 좋은 반응을 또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후면 관리라고 해서 후면 다리에서부터 쭉 후면 쪽을 관리해 드리는 건데, 그렇게 관리를 해드리고 이런 쪽을 좀 더 신경 써서 이렇게 해드렸더니 관리 받으시고 이제 되게 만족해 하셨어요. 그래서 10회를 끊으셨는데 이분이 어떤 진행 상황도 제가 기회가 되면 계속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통증 이런데 제가 지금 사례든 통증이 있는 분들은 첫 번째는 병원 가서 점검을 해보시고, 그래도 좀 특별하게 좋아지지 않는다 하시면 다른 방법을 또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